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나이트리퍼 에픽 난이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 덱이 잘 안 나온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일단 하드를 클리어했고, 하드를 클리어한 덱은 지난주에 했었던 고점 덱입니다. 신밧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거와 샤키르가 쌍둥이 사이에 들어가 있고 후긴이 앞에서 보호를 해주는 그런 구조예요. 이번 주에 나와 있는 고점 덱들도 해외에 있는 것도 갖고 왔는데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외 덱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에 고점이 나왔던 덱이 왼쪽 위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경우에 여러분들이 샤키르의 주문석이 없는 경우에 뭐 사용을 해봐라, 해보지 마라 이런 이야기들이 조금 있어요. 사진을 봐도 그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어느 분들은 샤키르와 크루거가 주문석이 없는 상태에서 쳤을 때가 조금 더 높은 고점이 나온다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고 전부 다 이렇게 주문석이 갖춰져 있을 때 고점을 낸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전부 다 갖춰져 있을 때가 고점이었고요. 첫 번째 덱과 두 번째 덱을 보시면은 고점의 수치가 거의 흡사하고 그 다음은 네 번째 덱으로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첫 번째 덱으로 열 번의 기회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했었던 고점 덱이기 때문에 동일하고요. 실제로 쳐보도록 할게요.
저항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일단 첫 번째 시도에 백삼십오 billion이 나왔고 사 위를 했네요.
저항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두 번째도 백삼십오,
저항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세 번째는 백삼십사,
저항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네 번째는 고점을 뚫고 백사십이까지 올라갔습니다. 백사십이 넘는 수치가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사십삼이 나와 있는 해외의 고점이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신밧드가 이제 갓 파라곤이 됐고 무기의 강화 정도도 높지 않은 상태인데 이 정도 나왔으면 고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랜덤성이 조금 있다라는 거, 이 차이 자체가 지금 아까 계속 나왔던 수치는 백삼십사에서 백삼십오였고요. 지금은 백사십이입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 나이트 리퍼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있는 기사가 한 대를 더 치는 순간 육에서 칠 billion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런 아다리가 맞춰질 수 있도록 캐릭터의 진화나 주문석의 어, 장착 정도가 중요한 거고요. 웬만하면은 갖춰져 있는 게 더 높은 고점이 나올 겁니다. 그렇지 않았을 때도 나왔다라는 거는 운이 좋게 저 나이트 리퍼가 한 번을 더 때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은 그 기믹들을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플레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덱들은 굳이 쳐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요 영상으로 오늘의 꿈의 세계 이야기 마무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